쉴까?
자, 자, 자. 힘들었어요? 네. 힘들 땐 간식이죠. 짠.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건강 간식이에요. 여기 안에 보면은 호두, 브라질너트, 아몬드, 캐슈너트, 피칸, 피스타치오, 마카다미아 이렇게 일곱 가지예요. 허기도 달래고 아이들 몸에 좋아가지고 가방에 꼭 챙겨 다녀요.
예.
아빠도 하나 더.
오케이.
가족들이 즐겨 먹는 간식이라는데요.
음, 너무 맛있다.
맛있지?
응.
너무 좋아? 아유, 기다렸어. 아유, 예뻐요.
견과류를 이렇게 다양한 종류로 챙겨 먹는 이유는요?
견과류마다 영양소가 다르기 때문에 한 가지만 먹기보다 이렇게 골고루 다양하게 먹고 있어요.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됐고 제가 고혈압, 당뇨, 그리고 고지혈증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. 이게 여기
씹는 재미에 포만감까지 있으니 다이어트할 때 필수였답니다.
브라질 너트인데요. 요즘 혈당 스파이크 막 이런 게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. 혈당에 좋다고 해서 브라질 너트는 잘 챙겨 먹는 편이에요.
고소하지, 그지?
건강해진다.
견과류에는 식이섬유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데요. 특히 브라질너트의 풍부한 셀레늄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을 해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 이상 견과류를 섭취한 그룹은 거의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이 체중이 증가할 가능성이 상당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것은 견과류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.